우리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월달, 삼월달 우리 닭띠분들 그래도 운기가 굉장히 좋게 나오는데, 특히 우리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삼월달이 들어가는 시기에 있어서 내가 왜 어떤 국가에서 문서를 받아야 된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허가, 만약에 뭔가 뭐 회생 신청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뭔가를 승인을 받아야 되는 물건들이 있다라면은 그런 계약건들이 있으시면은 이월달, 삼월달 우리 닭띠분들 한번 잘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으시다. 운기가 나쁘지 않거든요. 특히 이월달, 삼월달 들어가면서 이제 갑진년 자체가 들어오면서 우리 닭띠분들이 정말, 우리 닭띠분들은 한 십육 년도에서부터 답답했단 말이에요. 정말로. 계속 이거는 삼재 앞에도 삼재이기 전에도 삼재였고 삼재가 끝나고 났는데도 계속 삼재예요. 그러다 보니까는 어, 좀 많이 답답하셨을 거다. 근데 이게 어, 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, 십이월 달 들어오면서는 야, 내가 이제 조금 멘탈이 잡아진다. 어, 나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가닥이 잡히네 하는 것들이 생겨지셨을 겁니다. 근데 이 지금 그 중에서도 닭띠분들은 이, 삼월 달에 요런 거 문서라든지 자격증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 조금 잘 허가를 받으실 수 있도록 내가 미리 준비를 하시고 서류를 꾸려 놓으신다라면은 어, 지금은 내 상황을 조금은 바꿀 수 있는 그런 역전 같은 기회들이 들어와진다. 특히 지금 오십 대, 육십 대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아마 재정적인 부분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이 조금 답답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십사 년도 이월달, 삼월달 오, 금전 풀려간다라는 소리 당연히 나오시고요. 다만 건강적인 부분, 관절, 그리고 이 신경성 두통, 뇌혈관 질환 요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오십, 육십 대 닭띠분들 조금은 조심을 해주셔야 됩니다. 특히 남성분들, 여성분들 이거는 남녀노소 가릴 거 없이 올해는 이, 삼월 달에 조금 우리 닭띠분들 위장계통 있죠. 역류성 식도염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가슴 통증 이런 것들이 조금은 생겨질 수 있으니까는 오십, 육십 대 닭띠분들 요거 조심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우리 사십 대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와, 사십 대 닭띠분들이 아마 제일 힘드셨을 거예요. 우리 신유생 닭띠분들이 가장 많이 힘드셨을 텐데 그래도 삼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는 아, 조금은 숨통이 트여가는 것들이 만들어진다. 사십 대 닭띠분들 그래도 숨통 튀어가는 것들이 삼월 달부터 시작됩니다. 다시 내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운들이 만들어지고 내 상황들이 조금은 여유가 잡혀지는 것들이 만들어진다 하시니까는 우리 사십 대 닭띠분들도 요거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우리 이제, 이제 갓 스무 살 되시는 이십 대 닭띠분들, 요분들 같은 경우도 조금은 내가 그래도 아직은 나이가 어리다라고는 하지만은 왜 이런 거 있잖아요. 우리 특히 닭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평생 갈 수 있는 또는 내가 오래 볼 수 있는 그런 인연자들이 이월달, 삼월달에 좀 많이 들어오신다 하십니다. 삼월달에 특히 그 연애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것들이 있으시고, 우리 삼십 대 닭띠분들, 삼십 대 닭띠분들은 아마 지금 이월달 들어오고 삼월달이 들어오면서 내 인생 이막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, 어, 내가 무슨 목표를 삼고 가야 될지, 야, 내가 이제는 이렇게 조금 살아봐야 되겠다 라는 어떤 추상적인 거 말고 구체화적인 계획선들이 들어오는 것들이 있으실 거예요. 이월달, 삼월달에는 그거 잘 계획 세우셔서 가시면 된다. 그리고 우리 닭띠분들, 특히 삼십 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녀노소 불구하고 문서운이 조금은 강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요런 시기에는 또 올해는 문서를 계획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